안녕하십니까. 뉴스의 이면을 파헤쳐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이 결국 이 반도체 굴기를 향한 정부 차원의 대규모 지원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미국 시간으로 4일 중국이 코로나19의 폭발적 확산에 따른 재정 부담 등으로 인해서 이 반도체 산업 자립을 위해서 쏟아부어온 막대한 정부 지원을 중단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중국의 일부 관리들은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해서 10년간 한 1조 위안, 그러니까 한 184조 원 정도의 이 투자 지원 방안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반면에 일부는 이 같은 투자 주도 접근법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반도체 투자 중단을 주장하는 이들은 대안으로 현지 반도체 소재 공급 업체들을 통해서 소재 가격을 인하해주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중국 고위 관리들은 대규모 반도체 산업 보조금이 그간 별다른 결실을 보지 못한 데다가 오히려 뇌물 같은 부패와 미국의 제재만 불러왔다고 보고 이를 처리하는 방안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 이게 이제 블룸버그의 보도 내용입니다. 블룸버그는 이런 중국의 방침에 대해서 이 같은 움직임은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고 중국의 경제적 그리고 군사적 경쟁력을 높이는 데 핵심으로 여겨온 이 반도체 산업에 대한 중국의 접근 방식의 대전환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그동안에 이 반도체 산업이 중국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다는 그런 견지에서 이 반도체 굴기를 적극 추진해 왔죠. 이 시 주석은 미국을 포함한 서방에 대한 반도체 같은 이런 첨단 기술의 높은 의존도를 중국의 약점으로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시급하게 해소해야 된다라고 여러 차례 강조를 했습니다. 또 미국이 첨단 기술 분야에서 중국을 고립시키려고 하는 만큼 기술 자립이 절실하다고 호소를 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지난해 10월 16일에 당대회에서도 중요한 핵심 기술의 난관 돌파전에서 결연히 승리하겠다 그러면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차단에 맞서서 반도체 투쟁을 선언했습니다. 그만큼 시진핑 주석은 반도체 굴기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또한 반드시 반도체 자립을 달성하겠다 이런 의지가 깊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중국은 2014년 토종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국가 펀드인 국가집적회로 산업투자펀드, 약칭으로 이거 대기금이라는데 이 대기금을 포함해 가지고 이 반도체 산업에 엄청난 지원을 투입해 왔습니다. 450억 달러, 그러니까 한 57조 2천억 원 규모의 이 펀드는 중국 최대 파운드리, 그러니까 반도체 수탁 생산업체인 SMIC, 중신고지라고 그러죠. 그리고 중국 국영 양스메모리 테크놀로지 YMTC라고 그러는데 이 YMTC 같은 반도체 기업들을 지원해 왔습니다. 중국 당국은 지난해 12월에도 미국의 반도체 부문 제재와 압박에 맞서서 자국 반도체 산업 육성에 5년간 1조 위안, 그러니까 한 185조 원 이상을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중국 현지 매체들은 중국 당국이 반도체 기업들의 보조금을 지급하거나 감세 혜택을 주는 방식으로 이 반도체 기술 연구 및 개발을 확충할 방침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중국의 반도체 산업 육성책은 2023년 1분기 중에 시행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중국의 지방정부들 역시 지난해 하반기만 해도 이 반도체 산업에 대한 대대적인 지원을 약속해 왔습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지난해 10월 19일 중국의 지방정부들이 자국의 반도체 기업에 대한 현금 인센티브와 정책 지원을 배가하고 있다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어서 중국 지방정부들의 자국 반도체 기업에 대한 지원 정책은 미국이 최근 새로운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하는 등 대중국 반도체 견제를 강화하는 상황에서 이 반도체 굴기 추진을 목표로 하는 이 중앙정부의 의중이 반영된 결과로 보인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중국의 개혁개방 1번지이자 기술 허브인 광둥성의 선전시는 관할 지역 내 반도체 설계 기업들의 연간 1천만 위안을 지원하겠다, 이런 정책도 발표를 했습니다. 선전시는 또 높은 수준의 반도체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선전시의 사업장을 세우는 반도체 기업에 3천만 위안의 현금 지원 정책도 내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국 내 주요 도시들에서는 반도체 기업들에 대해서 대대적인 지원 방안을 줄줄이 내놓았던 겁니다. 그것이 불과 두어 달 전입니다. 그런데 중앙정부가 국가적 차원의 반도체 지원 사업을 중단한다고 하면 당연히 지방정부들의 재정 지원 역시 올스톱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는 한마디로 시진핑 주석이 역점 사업이었던 반도체 굴기를 향한 꿈을 일단 포기하겠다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다면 중국은 왜 이렇게 금과옥조로 삼았던 반도체 굴기 지원을 중단하기로 한 것일까요? 일단은 현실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자금을 천문학적으로 투자하는 것에 비해서 효과가 얼마나 나타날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다는 거죠. 중국을 충격에 빠뜨린 것은 지난해 10월 미국이 중국을 겨냥해서 이 반도체 수출 통제 방안을 발표한 그것 때문입니다. 이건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기술 통제를 본격화할 것이고 앞으로의 통제는 지금과는 차원이 다를 것임을 예고한 것이었습니다. 여기 대해서 블룸버그는 지난해 10월 20일 중국을 겨냥한 미국의 반도체 수출 통제 발표 이후에 중국 정부가 업체 관계자들하고 여러 차례 긴급 대책회의를 하는데 위기감에 휩싸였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직은 내수 지원 강조 외에 새로운 대책은 나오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중국의 공업정보화부는 당시 반도체 기업인 YMTC하고 슈퍼컴퓨터 업체인 수광정보산업을 비롯한 이 반도체 업계 주요 기업 임원들을 소집해가지고 비공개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의 제재에 따른 피해를 평가한 겁니다. 이렇게 중국 당국의 비상이 걸린 것은 미국 상무부가 내놓은 제재 방안이 중국의 반도체 산업 미래 자체를 송두리째 걷어가 버릴 수 있다라고 판단할 정도로 엄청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내놓은 제재 방안에는 한마디로 첨단 고급 기술의 중국 유입 자체를 원천 봉쇄하고 동시에 중국에 거주하는 미국의 고급 기술자들마저 철수시키면서 중국 반도체 업계와의 협력 관계를 전면 중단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런 제재 방안에 대해서 비상회의 참석자 다수는 미국의 제재로 중국의 기술 자립 의지는 물론이고 반도체 업계가 파멸을 맞을 것이다, 이렇게 우려했다는 것이고요. 이 YMTC 측은 회사의 미래가 위험에 빠질 수 있다라고 위기감을 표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그러니까 AI 반도체 업계인 미론 측은 대만 TSMC하고 7나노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반도체를 생산하기로 계약을 했는데 이번 제재로 틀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중국 내에서 TSMC를 대체할 수 있는 기업이 없다라고 실토를 했습니다. 현실이 이렇다 보니까 공업정보화부 당국자조차도 할 말을 잃었고 당연히 앞으로의 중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일말의 희망도 갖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정부 당국자가 할 말은 내수시장 활성화, 이렇게 되지도 않는 방안뿐이었습니다. 자, 이런 현실 속에서 중국의 정부 당국도 중국의 미래를 책임질 반도체 산업 진흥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첫 번째 논쟁은 과연 엄청난 규모의 대기금을 지속적으로 투자한다 그랬을 때 미국의 제재도 불구하고 반도체 굴기를 과연 이룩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를 따져본 겁니다. 이렇게 가능성을 보려면 그동안의 실적에 대해서 평가부터 해봐야 되겠죠. 중국은 2025년까지 반도체 자급률을 70%까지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래가지고 2014년부터 총 7천억 위안, 한 139조 원 규모의 대규모 반도체 기금을 조성해가지고 반도체 독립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렇게 뿌린 자금들의 결실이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허망하게도 엄청나게 뿌린 돈을 바탕으로 생겨난 중국 반도체 기업들은 최근 들어서 경기 침체, 소비 위축, 기술 확보 실패 등으로 인해 가지고 줄도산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까지는 매년 1000여 개가 도산하던 2021년부터는 3000개, 4000개 기업들이 도산하는 수준으로 늘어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체 기술도 없으면서 의욕만 앞세운 기업들이 많았던 데다가 그저 정부가 마구 뿌려대는 자금을 일단 바꿔보자는 사기성 업체들까지 비일비재하게 늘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대기금 펀드 당사자들까지도 부패에 가담해가지고 조사를 받을 정도였습니다. 한마디로 눈먼 돈이었고 줄줄 새는 공짜 돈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허망한 결과를 낳게 된 것은 한마디로 중국 정부의 대단한 착각 때문이었습니다. 관영과학일보 편집장을 지냈던 류야동 난카이대 신문미디어 학원 원장은 중국 방송대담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반도체는 단순한 하나의 제품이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을 통해 만들어지는 국제협력의 산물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반도체 만들기가 원자탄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모든 힘을 집중해 큰 일을 이뤄내는 중국식 사회주의의 거국체제는 큰 장점이 있지만 반도체 산업 발전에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시진핑은 그저 엄청난 돈을 쏟아부으면 결과도 좋을 것이라는 이런 엄청난 착각을 했던 겁니다. 마치 마오쩌둥의 대약진 운동같이 시진핑도 반도체 대약진 운동을 펼쳤지만 참혹한 귀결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의 중국 반도체 산업의 현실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